보셨죠? 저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 저 깜짝 놀란 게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맨투맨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발음이 조금 세죠. 제가 치과 치료를 바꿔가지고 지금 마취가 좀 아직 안 풀렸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지금 감각이 없어요. 지금 여기가 네 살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 발음이 새는 거 미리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오늘 원래 이걸 지금 찍으면 안 돼요. 제가 이거 말 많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, 아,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제가 찍냐면, 최근에 제가 중고차 물론 고객님들 상담도 받고 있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 이제 어느 정도 한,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전화가 있어요. 뭔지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바로 이 영상입니다. 이거 지금 나오죠? 네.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.
안녕하세요. 맨투맨자동차 최현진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
아, 살이 좀 쪘나?
어, 오늘은 출고 영상이
<laughs> 자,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모니터 제가 리뷰를 했어요. 근데 제가 이 연락을 많이 받는데 제가 무슨 연락을 받냐면, 전화 주셔가지고 안녕하세요, 맨투맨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, 아니 사장님 이거 어디서 이거 얼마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오늘은 사실 뭐 이 영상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지금 보면 제가 아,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달았고요.
아니라 중 그리고 하나는 설치 방법이 있고요.
그리고
분들이 보통 내비게이션 없을 경우에는 사제 내비게이션을 설치하면서 후방 시야를 확보하게 되는데 금액도 그렇고 한 삼십오만 원 정도 거예요.
네, 보통 이제 내비게이션 집에 요걸 이제 많이들 다시는데 조금 이제 비싸게 이제 내비를 매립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렇게 좀 네, 안 하셨으면 좋으시겠어서 제가 이걸 추천을 했거든요.
근데 요게 지금 제품이 십만 원 정도 했습니다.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.
근데 전 이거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제 차 타시는 분들도 요거 보시고 굉장히 좋다고 말씀 많이 하세요.
이쁘죠? 카메라만 연결하는 것도 보통 내비게이션이라서 사만 원 정도 합니다. 설치를 해보고 제대로 작동하는지, 시야는 괜찮은지.
그래서 네.
그래서 일반적으로 조금 프레스티지급 이상에 들어있는 A 저희한테 또 같이 보내주셨습니다.
어, 살이 좀 쪘네. 아, 이 부어서 그런가 오늘 마취해서. 아.
그래서 저희가 요것도 한번 같이 보고요. 제가 요거 두 가지를 메리 고객님들까지 오늘 해서 첫 번째로 오디오를 많이, 첫 번째 제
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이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제 이 중고차 딜러인지를 모르시더라고요. 여기 맨투맨 중고차 티비라고 써있는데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요거 이제 뭐 오케이 하고, 어, 요거 제가 다른 거 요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
위험합니다. 자, 쪽으로 놨을 때 후진을 할 겁니다.
네, 이렇게 여기 이제 뜨죠.
자, 후진을 넣으면
예, 이렇게 밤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낮에도 잘 보여요.
어떻습니까? 많이 밝죠? 전혀 안 그렇네요.
예, 낮에도 찍어놓은 영상이 있을 건데 이렇게, 예, 잘 보입니다.
선명하죠. 여기 지금 실내여가지고 조금 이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밖으로 지금 여기 차 바퀴라든지 도로 뭐 질.
이게 지금 카메라로 보이는 것처럼 막 좀 어두운 게 아니고 실제로 보면 되게 잘 보여요. 예, 그래서 괜찮고, 자, 이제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요거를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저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제 이거 제가 이거 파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구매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자, 여기서부터 보세요. i-car 후방 카메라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. 검색하시면은 뭐 다른 거 말고 아이카라는 데가 나오죠. i-car. 예, 아이카를 누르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검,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요. 후방 카메라 풀세트 선택. 자, 보시면은 어, 내 차가 보통 이제 승용차일 거예요 아마. 예, 뭐 화물차에도 다신다고 연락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거 뭐냐? 예, 저는 이거 산 거 같은데. 예, 시거잭 상시 가능 이러고 아니고. 예, 고객님 말씀하세요. 여보세요?
차 그 룸밀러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
룸밀러에서 거서 뭐냐 그 후방 카메라 볼 수 있는 거 그것만 장착이 가능하냐고요.
예. 아, 예, 장착이 가능한데요, 고객님.
예,
이거 저희 유튜브 영상은 좀 보셨어요?
예,
아, 예. 고객님, 제가 이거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아니라 저는 중고차 딜러인데 요거를 이제 제가 구매해서 한번 써보고 좋아서 이제 요런 거 쓰시라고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.
예, 예. 하하하, 그래요?
예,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아니에요.
아, 나는 그 설치하고 그렇게 뭐 이렇게 그 이렇게 전체 전라도 지역으로 해서 이제 대리점 해서 연결해서 장착하는 줄 알고 전화 드렸는데,
아, 그렇죠. 그러셨죠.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<laughs> 지금 저도 그래서 연락이 많이 와서 이걸 어떻게 하지 하고 있었는데, 제가 그거 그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아니라 제가 파는 게 아니고요.
예,
고객님께서 요거를 인터넷에서 주문을 하셔서 집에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근처에 내비게이션 집 같은 데 가서 장착을 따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.
예.
보셨죠? 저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 저 깜짝 놀란 게 저 지금 이거 오늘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 찍는 도중에 전화가 와서 또 이 후방 카메라 문의가 또 오네요. 와, 진짜 레전드다, 레전드. 예. 일단은 이렇게 제가 이거 사진부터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라고 보내드리면 되죠.
자, 여기 보냈고요. 네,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네이비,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저는 i-car 후방 카메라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. 제가 처음에 이걸 이제 한 게 뭐 사장님이랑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요거를 저도 제 차에 설치를 하려고, 왜냐면 제 차에 내비게이션을 달기가 싫었어요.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 중에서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그때 이렇게 들어와서 쭉 보다 보니까 그때 제가 구매했던 게 여기 나오는데 제가 D 모델을 구매한 것 같거든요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예, 여기 막 날짜 나오고 이런 거 아니, 이건 아닌 것 같고, 여기는 여기 룸미러 전체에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니고요. 예, 제가 보면 이거 같아요. 예, 이거 딱 제 차 타보신 분들은 이거 아, 보셨을 거예요. 딱 그 가운데. 그리고 연결은 뭐 개인도 할 수 있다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예, 이렇게 나오는 거. 제 영상에도 보셨죠. 예, 이렇게 나왔고 뒤에 이제 일반 룸미러에다가 이렇게 딱 벌려가지고 딱 해서 딱 키우는 방식. 밝기 뒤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거 밝기 선택을 제가 안 했어요. 근데도 할만하더라고요. 이렇게 설치한다고 보면은 밝기도 조금 더 밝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그래서 저는 까만색으로 했고, 저는 이거면 충분합니다. 예, 진짜 이거면 전 충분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구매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요, 여기 구매하기 누르세요. 그 다음에 설치 풀세트 선택해서 이제 제가 고른 게 뭐냐면 사 점 삼 인치 모니터 세트 중에 D, 그러니까 구매하기 눌러서 사 점 삼 인치 모니터 세트 중에 D 이거죠. 예, 이거. 근데 이게 L이랑 저게 뭐야? 아, 크롬, 블랙, 엘이디 요, 요거 뭐, 요거는 근데 화물차에 쓰는 건 안 이쁘죠. 내 차가 뭐 흰, 흰 색깔이다 그러면 이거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크롬 까만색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블랙, 크롬, 블랙, 엘이디인데 블랙 예, 하고, 어, 필수 영상 전원 케이블 몇 미터 할지. 근데 승용차는 보통 이거면 되거든요. 예, 룸미러 블랙박스, 예, 요거 누르고, 예, 그리고 추가 옵션 이제 뭐 사는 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가 쓰는 거 보신 분 계시죠? 요것도 꽤 괜찮아요. 쓰시면은 같이 뭐 돈 만 원 추가돼서 한 육만 원 정도 할 거예요. 예, 저는 요것도 했었고요. 메모리 카드, 저기 메모리 카드는 사실 안 들어가요 여기에. 근데 왜 있냐? 그 블랙박스랑 같이 되는 게 있습니다. 그 블랙박스 되시는 거는 하시면 되고, 어, 출장 장착 서비스도 하네요. 팔만 원에. 예, 요거는 뭐 한번 알아보시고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일단은 뭐 주변에 내비게이션 집 막 돌아보고 이런 바에는 그냥 또 출장 장착 해주신다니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면 이벤트 옵션 선택 사암, 아 뭐야 이거 나 이거 못 받았는데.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십삼만 삼천 원. 근데 이제 제가 처음에 제가 혼자서 달았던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저는 해가지고 저 그냥 동네 그 내비집에서 달았더니 저 이제 좀 단골이라서 여기 매매단지 근처에서 삼만 원 주고 달았는데 보통 한 오만 원 받더라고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구매하기 눌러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영상을 찍은 게 뭐 전화 받는 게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, 이걸 알아보시다가 또 제가 이렇게 상담을 제대로 못 해드리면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데 또 못 구하고 또 차 앞에다가 막, 어, 이상한 거 막 또 내비게이션 또 넓은 거 막 달고 막 그럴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안타까워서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영상을 하나 찍는 거니까 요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여기서 자, 보세요. 나오죠. 사 점 삼 인치 D로 하시면 돼요. 블랙이 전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룸미러 블랙박스 그 연결선인데 육 미터 정도면 승용차 충분하고요. 에스유브이랑. 그 다음에 요거는 출장 장착 비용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뭐 하기 싫은 분들은 이렇게 빼세요. 예, 그러면 오만 칠천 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아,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 항상 응원해 주시고, 지금까지 뭐 후방 카메라든 연락 주셨던 분들 다 감사합니다. 제가 조금 설명을 미흡하게 했던 것 같아서 오늘 미흡하게나마 영상으로 다시 한번 촬영을 하니까 요거 보시고 좋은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